자, 오늘은 어탕국수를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이곳은 주차 공간이 없을 때 넓은 공터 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우리는 앞쪽에 차를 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물고기들이 보여요. 빠가사리도 있는 것 같고 메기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왜 이렇게 지저분하죠? 이런 건 별로네요. 민물 매운탕이 유명한 집 예당 매운탕입니다. 쏘가리, 메기, 민물새우, 그 중에 우리는 어탕국수를 시킵니다. 민물고기의 효능도 보이는군요. 잠깐 훑고 전체적으로 가게의 분위기를 한번 스캔해 보도록 합니다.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있더군요. 반찬은 김치만 네 가지. 어탕국수가 나왔습니다. 일 인분에 구천 원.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데요. 수제비도 있군요. 수제비와 국수, 그리고 파 등이 있어요.
뭐 수제비랑 민물새우, 어우, 민물새우 완전 크네. 그리고 파, 깻잎, 국수가 들어가 있는데 좀 끓여서 먹으라고 하네.
자, 이제 반찬을 한번 먹어보고, 어, 맛있어! 자, 이제 국수를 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들어서일까요? 굉장히 어색하군요. 국수를 그릇에 담아서 담아서 앞에 놓고 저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국수를 듬뿍 깻잎과 수제비, 면을 듬뿍듬뿍 담습니다. 국물을 빼놓을 수 없겠죠. 국물도 담아주면 됩니다. 어우, 말하고 있는데 군침이 너무 맛있겠다. 자, 먹어볼까요? 후루룩. 나도 먹어요. 후루룩. 다시 친구 먹고 먹고. 음, 쌍따봉이 나오는군요. 다시 제가 나왔어요. 자, 깍두기와 함께 국수를 흡입합니다. 호로로. 친구가 또 나와요. 또 먹어. 호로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 묘한 게 국수 면발도 굉장히 굵고 너무 얇지 않고 민물새우가 정말 크다는 게 장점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좋아요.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이제 다 먹었으니까 밥을 볶아야 되겠죠? 이모님, 밥 두 개만 볶아주세요. 자, 남은 국물은 마실 수 있도록 이모님께서 떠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국물 맛도 한번 볼 텐데요. 국물을 먹고 수저로 떠먹고 국물을 먹고, 아이 뜨거워라. 뜨거워서 입천장이 데일 뻔했어요. 자, 남아있는 수제비와 깻잎도 먹고 마지막으로 국물을 또 먹어줍니다. 추운 날엔 따끈한 국물이 최고죠. 친구는 계속 스푼으로 먹고 있네요. 맛있니? 난 다 먹었는데. 나 수제비 진짜 좋아하는데 수제비를 먹었구나.
새우가 좀 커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매운탕 잘 못 먹는 사람도 뭐 거부가 안 되고 비린내 안 나고 괜찮아요. 국물도 맛있고.
친구랑 둘이서 이야기를 할 때 새우가 굉장히 커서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볶음밥이 나왔어요.
볶음밥이 나왔군요.
또 맛있겠네.
자, 침이 계속 고이네요. 이제 볶음밥을 한번 먹어볼까요? 자, 그릇에 이쁘게 담았는데 아까 국물이 남은 게 있었어요. 자, 이렇게 그냥 먹는 것도 물론 맛있습니다. 왜냐? 볶음밥은 어디서나 실망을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볶음밥을 하나씩 총 두 개를 시켰죠. 아까 그냥 먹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먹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먹을 때와 국물에 담았을 때 빠르게 지나갔지만 좀 다른 걸 느낄 수 있고요. 국물과 함께 먹으면 정말 걸쭉하고 맛있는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인 취향. 자, 국물에 비벼서 맛있게 먹고 김치와 함께 또 먹어줍니다. 땅콩아저씨 맛있겠네요. 저도 같이 먹어요. 이렇게 마지막 밥을 긁고 붙어있는 눌려진 밥을 싹싹 긁어 먹어야 진정한 볶음밥을 먹었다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예당 매운탕은요, 굉장히 오랜만에 갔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예전에 딱 한 번 와보고 기억하고 일끝나고 가는 길에 잠시 들렸는데요. 소감은요?
새우가 커서 좋고, 그리고 면도 쫄깃쫄깃하고 수제비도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